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 전통시장 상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시작합니다. 중소벤처기업의 수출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한 중소벤처기업부의 현장소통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소상공인의 든든한 동반자, 중소벤처기업부 이호현 상생협력정책관을 만났습니다. 우리나라 벤처기업의 GDP 기여율은 전체의 14%에 달합니다. 4차 산업시대를 맞아 미래 산업의 경쟁력 확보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벤처 스타트업의 건강한 생태계 조성과 해외 진출 활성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중소벤처기업의 수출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한 현장 소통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모인 중소벤처기업인들은 하나같이 규제 혁신에 입을 모았습니다. 양가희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김영주 한국무역협회 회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중소벤처기업의 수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현장소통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우리나라가 2000년 벤처붐으로 정보통신 강국이 된 것처럼 제2의 벤처붐을 일으켜 지속적인 혁신성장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술력도 있고 열정도 있고 정부
이를 위해 개방형 혁신을 바탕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 동반의 해외 진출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지금 에너지 스타트업 기업들, 벤처기업들, 저희는 개방형 혁신으로 가야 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그다음에 벤처 스타트업들을 지원한다고 할지라도 지금처럼 대기업이 M&A를 하지 않고 그리고 대기업이 자기 계열사나 자기 하도급 업체만 거래하는 이 상황에서는 우리 스타트업들이 커나가기는 좀 어렵다.
김영주 한국무역협회장은 4차 산업으로의 전환을 목전에 둔 상황에서 미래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경제구조 개선이 필요한 때임을 강조했습니다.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과 같은 기술 적응력이 빠르고 또 유연한 조직력을 갖춘 혁신 중소기업 그리고 벤처 스타트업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 진출 지원을 위한 무역협회 사업계획 및 정책 제안을 창조경제혁신센터와 협업을 해서 협회는 금년 7월 코엑스에.
간담회에 참석한 중소벤처기업인들은 수출시장 개척에 따른 고충을 토로하며 규제 완화에 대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헬스케어 쪽이기 때문에 인증에 대한 어려움이 가장 큽니다. 인증을 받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는데 그 가운데 이미 다른 데서는 카피가 나오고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판로를 개척하고 싶은데 우리나라는 여러 규제 이슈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좋은 상품을 만들었는데 이거 중국에 넘길 수밖에 없어요. 중국에서 비유하여 너희 나라들은 이런 거 할 수 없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사실은 지금 너무 비일비재하고 작은 상인들은 이런 규제가 뭐지, 무역이 뭐지 이런 걸 느낄 필요도 없이 정말 좋은 물건 본인들의 일에만 집중하실 수 있으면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길이라 생각을 하고.
정부는 업계의 의견을 수렴해 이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돕기로 했습니다.
마련을 통해 미래산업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산업 보유 그리고 금융과 기술, R&D 연간 신설법인
지난해 중소벤처기업의 수출액은 전년 대비 10% 상승한 21조 원 규모. 중소벤처기업이 해외 시장에서 더욱 선전할 수 있도록 규제 혁신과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규모와 중복되지 않는 지원 틈새를 파악해서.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정책 담당자를 만나서 2018년 지원 정책 방향과 세부 지원 내용 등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 이호현 상생협력정책관으로부터 대중소기업 상생 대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이 만들어지는 곳 중소벤처기업부. 우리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이 활짝 꽃피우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시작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정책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중소벤처기업부 이호현 상생협력정책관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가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단어가 상생 그리고 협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자, 이렇게 정부와 중기부에서 우리 뭐 중소기업, 대기업 간의 상생 협력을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상생 대책에 대해서 좀 처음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먼저 말씀하셨듯이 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지위를, 이름을 갖고 있는 국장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상생협력정책관인데요.
네.
나름대로 그만큼 부담도 많이 크고요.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대기업을 정점으로 해서 많은 납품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물론 대기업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대기업이 나름대로 기술력도 있고 품질력도 있고 그만큼 이제 세계 시장을 나가기 위해서는 그 대기업들이 상당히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훌륭한 기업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그 밑에는 우리 그런 대기업들을 서포트하고 지원하고 대기업들과 협력하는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 튼튼해야지만 이렇게 납품하는 중소기업들이 아주 품질이 좋고 기술력이 좋은 제품을 납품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아야지만 더 많은 대기업들이 훌륭한 기업들이 이제 세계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 상생협력 대책은 대중소기업이 서로 협력해서 같이 세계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상생협력 대책은 이러한 대기업과 중소기업들이 협력을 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게 그 신뢰를 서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신뢰를 할 수 있으면 이제 공정하게 경쟁을 해야 되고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신뢰가 좀 쌓일 수 있도록 불공정 경쟁이라든지 납품 단가를 부당하게 감액하지 아니한다든지 라는 그런 신뢰 관계가 가장 기본적으로 쌓여 있어야 되는 걸 가장 기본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상생협력 대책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대중소기업 간 공정하게 거래를 하고 그다음에 정당한 단가는 보상을 해주고 정당한 그 가격도 이제는 제대로 보상을 해주고 납품 단가 이런 것도 제대로 한번 보상을 해주고 이런 것에서 가장 이번에는 우리가 그동안 잘 열심히 기업들이 하라고 했습니다만 이번 기회에 차제에 확실하게 공정경제의 기반을 토대로 한 신뢰를 기반을 구축하자 그런 대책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
그렇죠. 네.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중소기업들이 튼튼해야지만 높은 기술력을 갖고 있어야지만 대기업들이 또 좋은 제품들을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역량을 강화시키자. 그래서 대기업들이 예를 들어 중소기업들, 협력업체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하면 뭐 한 50% 지원하면 나머지 50%는 정부가 지원하겠다. 그게 인력이든 기술이든 아니면 판로 지원이든 마케팅이든 아니면 해외 시장 개척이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기업과 정부와 중소기업이 함께 매칭해서 협력해서 같이 지원하는 역량 지원 프로그램들, 정책들을 강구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 얼마 전에 그 동반성장위원회가 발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동반성장위원회가 이제는 대중소기업의 그런 상생협력 대책을 제대로 견인해 나갈 수 있도록 그 인프라 같은 거죠.
그렇죠.
우리 사회 전반적인 동반성장 지수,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대기업들이나 중소기업들이 열심히 하면 그만큼 저희가 세제 인센티브나 아니면 금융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적극적으로 해줄 수 있는 그런 지수라든지 분위기들을 이렇게 조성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협력 이익 공유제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yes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